안녕하세요. 루츠템의 너구리 루쿤이에요. 오늘 소개할 교구는 게임멘사 플립 샌드인데요. 자세한 건 구성품을 살펴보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구성품으로는 게임판 1개, 노랑, 하늘, 초록, 빨간 게임 타일이 각각 17개씩 있는데 색깔별로 1개씩은 잃어버렸을 때를 대비해서 포함되어 있는 예비용 게임 타일이고 마지막으로 설명서가 있어요. 그럼 게임 준비를 해볼까요? 테이블 중앙에 게임판을 놓고 게임할 순서와 색깔을 정해 게임 타일을 16개씩 나눠 가져요. 저 루쿤이는 미리 준비해 놓았고 게임은 이렇게 돌아가면서 할게요. 자신의 차례가 되면 다음과 같은 행동 중 하나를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게임 타일 놓기. 게임판의 빈 곳에 자유롭게 자신의 게임 타일 한 개를 놓을 수 있어요. 두 번째, 게임 타일 쌓아 올리기. 게임판에 비어있는 곳이 아닌 이미 게임 타일이 놓인 곳에 자신의 게임 타일 한 개를 위로 쌓아 올릴 수 있어요. 단, 게임 타일은 4개까지만 쌓을 수 있다는 점 주의하세요. 세 번째, 게임 타일 더미 뒤집기. 게임 타일이 2개 이상 있는 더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2개부터 4개까지 자신이 원하는 개수만큼 뒤집을 수 있는데 게임 타일이 자신의 색깔이 아니더라도 뒤집을 수 있어요. 네 번째, 게임 타일 더미 옮기기. 게임 타일이 2개 이상 있는 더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2개부터 4개까지 자신이 원하는 개수만큼 들어서 게임판의 다른 곳으로 이동할 수 있어요. 아까 루쿤이가 게임 타일을 쌓아 올릴 때 몇 개까지 쌓을 수 있다고 했었죠? 맞아요. 4개까지만 쌓을 수 있기 때문에 게임 타일 더미를 옮길 때에도 마찬가지로 4개까지 쌓을 수 있어요. 같은 방법으로 계속 게임을 진행하고 게임은 이렇게 한 게임자가 자신의 색깔로 4목을 완성한 즉시 끝! 4목을 완성한 게임자 승리예요. 만약 게임을 하다가 자신의 게임 타일을 모두 사용했다면 그때는 게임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게임 타일을 놓는 행동은 할 수 없지만 게임 타일을 옮기고 뒤집는 행동으로 계속 게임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게임멘사 플립 샌드 재밌을 것 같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저 루쿤이 답변 달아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교구로 만나요. 루쿤!